딜러 하겠습니다. 수비 때는 아무나 하세요.
그러면은 먼저 픽하시죠 형님.
뭐 다 자기 주픽 가는 거야?
아, 저는 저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.
아, 이게 설정을 투투투로 맞출 수가 있는 거야?
아니, 내가 봤을 때 분명히 센세가 이제 딜러 들 거거든.
공룡이 뭐 할 걸래?
맞아, 맞아, 맞아.
딜러 들 때 됐어 이제.
야 공룡아, <clears throat> 공룡아 먼저 픽해.
아, 잠깐만.
야, 위도는 네가 봐라.
알겠습니다. 제가 볼게요.
옴니, 내가 지켜볼 겁니다.
네?
아니야, 나한테 말해, 나한테 말해.
아, 동구야, 수비 때 너가 딜해. 내가 탱커 할게.
아 네.
그렇게 하자. 공격 때만 하고.
아니, 그거는 그 3-3은 안 되는 설정이야?
기다리는 건 내 취향이 아니야.
3-3 안 돼, 우리. 3-3 하고 싶으면, 어?
내가
아, 안 하고 싶은데. <laughs> 안 하고 싶어. 안 하고 싶어서 물어본 거야.
암살 위주로 할게요.
네.
너가 암살을 알아? 암살 교실 봤어?
아니, 왕의 길은 팀플레이 힘들어.
그래?
쟤네도 자리야.
맞아.
쟤네도 자리야.
지형지물이 암살에 더 특화돼 있.
악당들이다. 조심.
이거 누구 애쉬 있다?
형님 필요하실 때 말씀하세요.
나이스.
아이고.
나이스가 아닌데?
주방이 삭제가 됐어. 아 주비 애쉬야?
어우, 어우, 어우.
분명 버그 아니냐?
어우, 힐 밴이야, 힐 밴이야.
방금 이거 보니까 아코 1초 만에 없어졌는데?
이거 라인 올 때까지 좀만.
아, 이거
아이고, 잘리면
내가 빼다가, 아이고.
빼다 가자, 뺐다가. 아니면은 한 마리 덮쳐도 되고.
마재형 오면 가자.
순동기 탈까요?
가, 나 왔어, 왔어, 왔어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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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부활 없어요.
네 나이스.
나 안 하는데 좋아, 잘하네.
형 우선 그거 타는 거 없어요.
저 오른쪽에 2층에 애쉬.
네. 지금 두 대 맞춰놨어요.
뺐어, 뺐어, 뺐어.
형 주방 없어요.
뺐어요.
공대기 역으로 나이스.
나이스.
이제 2층에.
어.
2층에 시확인.
밥 가출, 밥 가출, 밥 가출.
재울 수 있냐?
와, 아, 내가 피 빨렸어.
자탄 곧 차요.
빠르게 반대.
이거 순동기 석양, 순동기 석양.
자탄 차요.
샀어? 아니, 아니, 아직도 쓰지 마.
떴네?
앞으로 나오시지.
이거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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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아, 타지.
힐 좀 줘요, 힐 좀.
와, 뭐야.
아, 나 죽었어.
아, 중간에 마우스 끊겼.
전투가 끝나면 그때 쉬겠어.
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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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자.
미안, 이거 내가 흥분했어.
아하.
내가 흥분했어.
아니야, 근데 이거 어차피 궁 때문에 한번 빼고 갔어야 돼. 어쩔 수 없어.
어, 내가 흥분.
그냥 초월을 찍어야 되나?
상대 뭐뭐 빠졌지?
못 빠졌어.
뽕, 뽕 빠졌어, 뽕.
석양 빠지지 않았어요?
이거 세공 깔고 갈게요. 석양은 우리 걸.
얘는 나한테 맡겨.
이게 뽕밖에 안 빠졌어.
넌 강해졌다.
형.
돌격해! 치료를
와.
아!
야, 내 뒤로, 내 뒤 있지 마, 내 뒤 있지 마.
와.
아, 방벽 뒤로 오지.
아, 나 돌진한 줄 모르고 주방
필, 필, 필. 필인데? 애쉬 개필인데, 진짜. 딱 필인데.
아씨, 도망갔어. 아이고, 아이고.
애쉬 딱 필인데, 진짜로.
내가 애쉬 봐줘.
이제 괜찮을 거야.
어.
화물이 멈췄어요. 다시 움직여야 해요.
아, 좋다.
넌 내가 지킨다.
형 주방 드릴게요, 주방.
잠깐만 아프면 돼.
천천히, 천천히, 아, 좀 천천히 가요, 천천히. 천천히 가요, 천천히.
주방 드렸어요.
상대 다 탄다.
아,
얘네 탱커 다 빠졌어.
아.
와, 신기해. 아나 케어 뭐야? 아나 누구야? 아씨.
센세형, 센세형.
어쩐지 아나가 케어를 장난 아니다.
아나 짤, 아나 짤, 아나 짤.
지금 상대 애쉬 없긴 한데, 지금.
자탄 뭐예요?
이제 괜찮을 거야. 치료 실시.
애쉬 짤.
오른쪽에 맥 있어, 오른쪽 맥, 오른쪽 맥.
가벼운 부상이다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넌 무사히.
오른쪽 맥 있다니까요?
어어어어, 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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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아.
넌 강해졌다. 돌격해! 끝내줄게. 놈들 치료제 투여했다.
들었다.
그냥 건물 주고 올게요.
이게 도움이 될 거다.
공채용.
<clears throat>
아나필.
2층 애쉬, 2층 애쉬.
다시 교전에 돌입.
모이라 컷.
치료 실시.
궁온, 궁온. 이거 그냥 제가 궁 빼고 밀면 되겠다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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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쭉 빼봐, 쭉 빼봐. 잠깐만, 아. 아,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이거 궁 깔고 가면은 쭉 미는데.
괜찮아, 괜찮아. 천천히 와. 슬슬, 슬슬 자리야 각재는 것 같아요.
아.
천천히, 천천히. 조금만, 조금만. 5초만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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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, 가자, 가자, 가자.
적의 위치를
깔게요. 이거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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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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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
우와,
내가 계속
잠깐만. 순간이동이 안 보여.
아, 깨졌나?
응, 깨졌어, 깨졌어.
아, 나만 탔어. <laughs> 나만 타서 타.
이거 그거랑 합을 맞추던지 해야 해, 너가.
아, 네, 죄송해요.
괜찮아.
제가 너무 그거인 것 같아요.
그 정도는 아니.
너무 따로 노는
아니. 그거가 현득이랑 맞춰.
좀 아플 거야.
오케이.
아.
그거 형, 그러면은 내가 충전기 깔아줄게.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
지금 각이 안 나오고. 어,
나가.
나이스!
너 물몸이야, 내가.
방지 왔어.
이거 이거 맥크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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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맥크리,
나
어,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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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맥크리 뒤, 맥크리 뒤, 뒤 맥크리, 뒤 맥크리, 나이스. 이거 안 지울게요. 아, 나 하고 오라고.
아직 그만둘 생각 없거든.
나 힐 줘야 해.
필요했다.
컷.
오, 나이스 불사.
오리사, 아, 모이라 필! 모이라 컷.
아니, 거기 힐 안 돼, 라인 거기 힐 안 돼.
넌 강해졌다. 돌격해! 넌 내가 지킨다.
나이스.
브라보.
치료 실시.
아, 마지막에 좀 말렸네. 아, 너무 물몸이야, 얘.
잘했어, 잘했어.
나 그 나한테 말하는 줄 몰랐어. 잘하는 거.
아,
그 수비, 그거 공격하라고요? 딜 하라고요, 제가?
응, 너 딜해?
<clears throat>
잘 할게요.
담배 피면 에바겠지?
쓰담이에요, 쓰담.
아, 진짜 아무것도 못하네.
어, 주비도 잘하네, 딜러.
화력이,
주비가 애쉬 연습 중이었거든요.
응.
근데 요새 잘해줬더라고요, 되게.
내가 너무 아무것도 못하네.
아니야.
내, 내 명치까지는 오는 듯.
내 사인은 필요 없단 말로 받아들여.
진짜.
아씨, 나 훅 썼는데 씨, 빨리 깔아주지.
지금 김치대도 은근히 쏘더라고? 어, 연습 많이 했나 보다. 어,
핵 아니에요?
이러다 공룡이 출하는 거 아니야?
나 출로 안 해.
제가 뭘 좀 만들어 왔어요.
태교에 안 좋아.
<laughs> 태규야.
<laughs> 정신 건강에 안 좋아서.
<coughs>
위도 있을 수도 있다.
위도 없어요.
위도 없다.
겐지 있어요.
해봐.
소리.
나지, 나지.
있다.
디바라인이네?
주비가
나이스. 개꿀.
오빠, 나 힐 한 번만.
회복시키고 있어. 내 지원이 필요하다.
루시우필, 루시우필.
위도 있네, 위도.
위도 있어요.
방벽 세움, 방벽 세움.
위도 확인. 어우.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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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
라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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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.
방벽 깨졌다.
아, 이거 그 앞으로 가줘. 나 3단계야. 3단계야, 3단계.
나 스킬을 올려.
내가 피해를.
지져, 빨리 지져, 지져. <laughs> 막아줄게, 막아줄게.
나이스. 어, 나이스.
아!
야, 너 혼자야, 거기? 너 혼자야?
어, 이거 맞아주면 안 돼?
방벽 없어? 방벽 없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아, 맥클이 아직 위에 있는 것 같은데?
아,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내가 잡았어.
바꿔올게요.
아, 있네? 없네, 없네.
맥크리하고 일기토 뜨다가 졌어.
이거 위험한 말해요. 바로 궁 깔게.
어, 이거 위험한데?
위험해, 위험해.
어, 너무, 너무, 너무 늦게 말했어.
모르겠다.
뒤로, 뒤로 쭉, 뒤로 쭉, 뒤로 쭉.
어, 조금만 빼자, 조금만 빼자, 조금만 빼자.
나 급했다.
현실은 내 뜻대로 움직이는 피해 복구하는 중.
망치 있다, 이거 조심해.
힘을 빼앗게.
아, 나도 미안.
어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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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어, 나 힐 한 번만, 힐 한 번만, 힐 한 번만.
와, 나 이거 똥으로 한 번만.
내 의지에 굴복하라.
잘못 받았다.
아, 못 막아. 내가.
안 돼!
어?
까비. 아, 아깝다. 아, 내가 너무 무리했다.
아, 쟤네 탱커 라인이 주비하고 그러면은 그럴만하지.
힘내, 우리 할 수 있어.
쟤네들이 하도 많이 해가지고 합이 잘 맞아.
응.
나 이제 빡 해놨어.
2층에 누구 있어요?
응, 뺐어, 뺐어, 뺐어. 내가 포탑 해놨어.
어, 잘했어.
두피 돈다, 두피 뒤로 돈다. 2층으로.
아,
내가 뒤에 여기, 나 포탑 놨어.
위도, 위도 갔어.
포탑 놔뒀어.
두피 빠졌고.
2층에 아직 위도우 있어요?
어, 잠시만.
방벽 깨진다, 또?
두피 돌아요, 두피 돌아!
뒤돌았다.
어, 어, 뭐야.
야,
뭐야, 뭐야.
아, 이긴 건데.
공격을 준비하십시오.
뭐야?
<laughs> 씨, 뭐냐 이게.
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뭐야, 어떻게 된 거야?
갓게임이다, 진짜. 와. 와, 뭐야, 이거?
왕의 길에 진입합니다.
<coughs>
이거. 에반데.
음.
응? 그니까. <laughs>